반갑습니다. 방금 법어를 공독하셨는데 원상의 진리, 일원상의 진리는 대종사님께서 진리에 깨치시고 이름을 붙이신 겁니다. 우리가 아이가 태어나면은 물론 뭐 아이가 태어나기 전에도 이름을 짓기도 합니다만은 대종사님께서 깨치신 그 진리의 이름표, 문패를 일원상의 진리라고 하셨습니다. 이 일원상의 진리를 깨달으면, 다른 말로 하면은 일원상의 진리를 깨닫기 위해서는 이라고 우리가 좀 유보적인 태도를 가지고 이 일원상의 법어를 해석을 하고 깨우쳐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법회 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일원상의 진리를 깨우치게 되면은 시방삼계가 다 오가의 소유인 줄을 알며 어떻게 하느냐? 이것은 그 키는 자타의 관념을 벗어나는 데 있다. 너와 나, 또 네 것과 내 것, 우리의 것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자타를 벗어난다라고 하는 것은 너와 나를 구분하지 않고 너와 내가 하나다, 또 우리다, 우리 모두이다. 이것이 인간의 생명뿐만이 아니라 우주 만물 전체가 나와 더불어 내가 없어지는 순간, 나라고 하는 그 상을 놓는 순간 우리는 모두가 하나인 것을 알게 되고 모두가 나의 소유인 것을 알게 된다. 그런 요지로 말씀을 드렸고, 또 우주 만물의 이름은 각각 다르나, 제가 예를 들어서 모래 하나가 그 성분 석영이라고 하는 그 자체가 덩어리가 되고 녹여서 실리콘이 되고 실리콘이 또 반도체의 원료가 되고 그 반도체는 또한 인공지능까지 이어지는 이런 변화를 일으키는 것처럼 또 시멘트, 모래 하나가 아스팔트가 되고 시멘트가 되어서 건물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모든 그 물질의 요소는 다 근본적인 것이 하나 있으나 그 형태가 다 달라짐으로 해서 이름이 다 달라진다. 그러나 그 근본은 이름은 각자 다르더라도 모두가 하나인 것을 알게 된다. 이 말씀을 드렸어요. 자, 오늘은 세 번째로 제불조사와 범부중생의 성품인 줄을 알며, 제불 모든 부처님, 조사, 진리를 깨닫고 큰 덕에 오르신 모든 조사, 그 다음에 범부, 보통 사람들, 그러나 또 깨우치지 못한 중생들, 이것의 성품인 줄을 알며, 그러니까 제불조사 범부 중생의 성품이 있다. 그것이 이제 조사와 또는 부처님들의 성품이 다르고 범부와 중생의 성품이 다른 색깔이고 다른 내용이냐, 그것이 아니라 그것은 하나이다라고 하는 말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여기에서는 우리가 이제 평등의 지혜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꼭 새겨야 된다고 봐요. 평등. 며칠 전에 우연히 제 카톡에 현 대통령이 후보 시절 교단의 전산 종법사님을 찾아와서 인사를 하는 약 3분짜리 영상이 저한테 도착을 해서 봤어요. 그랬더니 뭐 본인이 이제 원불교에 대한 인연이 된 그런 경험 같은 것을 얘기를 해요. 그 모습은 매우 겸손했어요. 물론 그 이미지가 대통령 되기 이전의 모습이라는 것과 현재 대통령의 모습이 저는 상대적으로 그렇게 크로스가 되면서 이렇게 사람이 달라질 수 있는 것인가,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 물론 이것은 이제 저의 생각이에요. 제가 보는 각도가 그러니까 그렇게 보는 거겠죠. 그렇죠? 똑같은 영상이라도 어떤 생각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그 해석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권력 전후의 모습으로 보니까 그렇게 본다는 말씀이지 현재의 대통령이 그렇게 달라졌다는 뜻은 아닙니다. 우리가 이제 권력과 명예를 쫓아가는 이유는 뭐냐면 그것을 통해서 내가 뭔가 군림할 수도 있고 내 세력을 영향력을 발휘할 수도 있는 것이 권력이 주어지고 지위가 얻어지는 데서 그것이 가능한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그걸 가지려고 하고 그걸 쫓아가려고 하고 그것을 가지기 위한 자기 개발도 하고 여러 별 노력도 많이 하고 그렇습니다만은 저는 그 권력이 가지는 또 명예가 가지는 부가 가지는 그 힘이 어떤 마음을 통해서 그것이 발휘가 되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죄악의 길로 갈 수도 있고 만생명을 잘 평화스럽게 살릴 수 있는 그 길도 갈 수 있다. 대통령과 같은 국회의원과 같은 무슨 권력을 가진 그 지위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적어도 우리가 다니는 조그만 회사, 내가 경영하고 있는 자그마한 점포 하나에서도 나의 그것은 생길 수가 있어요. 뭐 가족에서도 아버지로서의 권위와 권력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제 우리의 모습 속에서는 이 권력과 이 힘이라고 하는 것, 위치라고 하는 것이 어느 영향력을 끼치는데 그것을 우리가 어느 마음을 가지고 그걸 쓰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라고 보는 거예요. 제가 25살 때에 출가하려고 마음을 먹고 원대 병원에서 알바를 하고 있었을 때입니다. 그때 이제 한 교무님이신 관리과장님께서 부임을 하셨어요. 이제 옆방에서 이렇게 보니까 아침마다 이렇게 직원들이 이렇게 결제 서류를 이렇게 들고는 들어옵니다. 교무님께서는 당신의 이 직무 책상에서 일어서 가지고 응접 세트에 가서 딱 이렇게 마주보고 앉으세요. 응접 세트도 이렇게 미음자로 되어 있으면 가운데 있으면은 부서장이 앉을 수 있는 자리잖아요. 근데 이렇게 마주보고 앉으신단 말이에요. 평등하게. 그러고는 끄덕끄덕 하시면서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이야기를 이제 들어주면서 그래서 결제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몇 개월 동안 그 모습을 봤어요. 거기에서 저는 뭘 느꼈냐. 내가 생각할 때는 과장님이시니까 자리에서 딱 그 책상에 앉아 계시고 직원은 옆에 서가지고 차렷자세하고 <laughs> 이제 과장님 앉아 계시고 그렇게 결제를 하는 것으로 상상을 했는데 그것이 아니더라는 겁니다. 그 인상이 제가 굉장히 강하게 밝혔고 그 뒤에 평등의 자리라고 하는 것이 이제 그 모습을 제가 제목을 붙이게 됐어요. 사람이라는 게 처음부터 평등의 지혜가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본래 우리의 성품에는 평등의 지혜가 있지만은 살다가 보면은 그것이 어두워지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위에 따라서 이 평등이 깨져가지고 우아래가 생겨버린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우리의 무의식, 의식을 의도적으로 이제 밝혀나가다 보면은 평등의 그 성품을 우리가 발휘를 하게 되는. 그래서 이제 저는 볼 때 그 교무님의 모습은 그 평등의 지혜를 끌어내셔서 직원들과 함께 하셨다는 것이 이제 제가 강한 인상이 남아서 제가 이제 4년 사무국장, 6년 관장이라고 하는 복지관 그 근무를 할 때 30여 명의 직원이 있었어요. 그러면 그 직원들이 이제 결제 서류나 파일을 가지고 오게 되면 저도 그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직무 책상에서 일어나서 똑같이 원탁 테이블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결제를 했습니다. 그것은 제가 흉내낸 것이 아니라 그 생각이 너무 강하게 들어가지고 저도 이 직원과 함께 같은 마음으로서 이야기를 주고받는 그런 것이었죠. 어느 날 비가 많이 오는 날 제가 어느 사찰에 갔습니다. 그 비를 피하느라고 그 루에 가서 이렇게 서 있는데 스님 한 분이 이렇게 지나가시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이제 평복을 입었죠. 등산객처럼. 그래서 이제 스님께 공손히 이제 절을 했습니다. 근데 이 스님이 이렇게 끄덕끄덕 하시면서 지나가시는 거예요. 순간 이제 또 그 분별하는 그 마음이 저 스님 참 거만하게 인사를 받네. 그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그 생각이 딱 들었지만 뭐 제가 그 이상 어떤 생각을 하겠습니까? 그 뭐냐? 나는 그 스님도 공손하게 저하고 같이 맞절을 할 줄 알았어요. 그 공손하게 서로 맞절을 할 줄 알았다고 하는 것은 뭡니까? 내가 바랬다는 것이지만 나는 그렇게 하겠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그렇게 한다라고 하는 그 관념과 상과 그 눈으로 그 스님을 딱 바라보니까 거만하게 보인 거예요. 그런데 내가 나는 평등한 자리에서 같이 맞절을 하겠노라라고 하는 그 관념과 그런 상에 내가 없었다고 한다면 그 스님마저도 지나갈 때 그냥 내가 공손히 절하고 끝나버릴 거야. 끝나는 것이지 저 스님이 거만하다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내가 그 스님을 거만하게 본다. 어떻게 마치 그 스님은 위에 있는 사람이고 보통 뭐 이게 산을 찾아온 사찰을 찾아온 보통 신도들은 그 밑에 사람이냐? 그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내가 그런 구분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런 모습으로 보이더라. 그러니까 이제 모든 현상은 내 마음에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에 따라서 보이게 돼요. 그래서 내 마음이 곧 세상이 그대로 보인다. 그런 뜻이에요. 신입사원이 이제 일을 마치고 나면은 퇴근 시간 전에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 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인사를 하는데 그 선배들 모습이 반응이 다 달라. 어떤 사람은 인사를 해도 본체만체 하고 그냥 쑥 지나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내가 선배니까 신입사원이 인사를 하니까 응! 이제 대꾸를 하고 가는 선배가 있는가 하면, 어떤 선배는 아 그래, 자네도 수고했어 라고 반응을 해주는 선배가 있더라. 여러분들이 신입사원이라면은 누구하고 가까워지겠어요? 누구하고 같이 <laughs> 밥을 먹고 누구하고 같이 대화를 하고 싶습니까? 내 인사를 받아주고 너도 수고했어 라고 인사를 해주는 그 사람이 가까워지지 않겠어요? 인간관계라고 하는 것은 나를 알아주고 나를 인정해주는 사람이 인간관계가 맺어지는 거예요.
아,
그가 굉장히 아름다운 이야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자, 우리들이 이런 세 부류의 모습 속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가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거는 직장에서의 태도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마음의 문제입니다. 신입 직원이다, 나는 선배 직원이다라는 것을 떠나서 인간은 평등하다라고 하는 이 평등의 자리에서 지혜를 가지고 볼 때에는 그렇게 구분하지 않는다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조사, 범부, 중생 이런 구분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 자리에는. 표면적으로는 있죠. 표면적으로는 스님도 계시고 교무님도 계시고 권력자도 있고 권력이 없는 사람도 있죠. 표면적으로. 결과적으로는 다 달라요. 그러나 그 사람이 어떠한 사람이건 간에 그 마음의 평등의 그 마음을 가지고 있다. 이것은 지혜예요. 지혜. 평등을 깨친 사람은 이것을 지혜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평등성지라고 해요. 네 가지 성지가 있는데 이 지혜의 마음이 또 어떻게 발현이 되냐면, 네 번째로 제가 중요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부하 직원에게 또는 동료 직원에게 내가 먼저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수고했어. 오늘 수고 많았어. 고생 많았어. 내가 먼저 할 수 있는 사람. 내가 받으려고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물론 그래 자네도 수고했어 라고 하는 일이 세 번째의 반응을 보이는 그 선배도 훌륭한 사람이지만, 그것이 없이 내가 부하 직원들에게 수고 많았어요. 애썼어요. 이렇게 먼저 할 수 있는 사람이 이제 덕인이다. 제불, 조사, 범부, 중생의 성품인 줄을 안다 라고 하는 것은, 중요한 것은 이 평등의, 이것은 이제 사람에게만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모든 사물도 그렇게 보는 거예요. 모든 사물도. 자, 오늘 우리 경전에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제 고기를 파는 그 푸죽간이 와가지고 어떤 사람이 아, 고기 좀 좋은 것 좀 주세요. 그러니까는 그 고깃집 주인이 고기를 딱 놔두고 칼로 한 달 딱 고기를 꼽으면서 어디가 정한 곳이요? 어디가 좋은 곳이고 어디가 나쁜 곳이요? 되물었어요. 손님한테. 고기 파는 사람이 어떤 고기는 안 좋고 어떤 고기는 좋은 고기가 따로 있나요? 아, 고기지. 사람이 좋아하고 싫어하는 것 뿐이지 고기 그 자체는 좋은 것과 나쁜 것이 없단 말이에요. 깨끗하고 더러운 것이 없단 말이에요. 거기서 이제 깨치는 것인데, 이거를 이제 현대로 돌아와서 여러분들이 꽃집에 가서 여러분들이 예쁜 꽃 좀 주세요. 그럼 주인이 뭐라고 그럴까요?
어느 꽃이 어느 꽃입니까?
<laughs> 어떤 꽃이 예쁜 꽃이요? 뭐냐? 벌써 그 구하는 사람이, 꽃을 사러 간 사람이 어떠한 예쁜 꽃을 구하려고 하는 그 마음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인의 입장에서 보면은 모든 꽃들이 다 아름답고 사랑스럽지. 근데 구하는 사람은, 사러 오는 사람은 다르단 말이에요. 노란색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또는 뭐 어떻게 생긴 꽃이 있고, 전부 다 자기가 여기 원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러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평등의 그 성지, 평등의 마음이라고 하는, 평등의 지혜라고 하는 것은 그런 그 예화와 같이 그 내가 구하고자 하는 것, 바라고자 하는 것이 그것을 벗어났느냐, 또는 그것을 추구하기 때문에 그런 구별심이 나느냐, 이것을 이제 관찰한 상태에서 사람도 구하는 것이고, 사람도 선택하는 것이고, 사람도 그렇게 대하는 것이고, 물건도 그렇다. 이제 일원상의 진리를 깨닫게 되면은 이렇게 제불 조사 범부 중생의 성품이 다 평등하다고 하는 것을 아는 것뿐만 아니라 모든 사물에 있어서도 그 평등의 그 지혜를 가지고 바라보게 되면은 곤란할 것이 없다. 뭐 스트레스 받을 일이 없다. 그거예요. 그러한 것을 알고 실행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오늘은 일원상법어, 제불조사 범부 중생의 성품인 그 평등의 자리, 평등의 지혜를 생활화합시다 라는 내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